이게 너무 귀여워. 어, 너무 귀여워. 아, 물지 마, 물지 마. 어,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. 온다, 온다, 온다.
응? 얘는 엄마는 얘 찾지도 않는다, 그지? 밥 먹나 봐?
밥 먹나 봐요.
됐어, 됐어. 야, 얘는 얼굴, 얼굴이나, 얘 갖다 놔봐, 여기.
야, 다 여기 지금 들어간다.
야, 여기, 여기 영상 드러나, 여기 보여줘야 되니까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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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됐어. 다 앉아.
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되잖아. 어.
오케이, 됐어.
오케이.
오케이, 잘한다.
이거 하양이는, 이제 얘는 안 보여줘도 돼. 얘는 갈 데 있으니까. 예, 좀.
아니, 그럼 어떻게 하얀 애도 찍어요? 이것도 추억인데.
아, 그렇지. 넌 나중에 봐야 되지, 또. 아, 얘 애교 부린다, 얘.
어.
응?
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키우고 싶어.
아야, 아야, 안 돼.
아니,
우리, 어, 우리, 아니, 얘 마지막 인사해, 너네 이제.
잘 가. 엄마 티몬한테 간다면서요.
응.
됐다, 됐다. 어, 귀여워. 어, 쟤 논다, 논다.
<laughs> 아니, 애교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
<laughs> 야, 인형 같아, 그치? 아이고.
카메라 봤다, 얘.
응.
야, 근데 진짜, 진짜 조그맣다, 새끼들은.
뽀뽀했어.
응.
서로, 서로 노는 거야.
어, 엄마 찾는다. 안 돼. 그만 찍어야겠다. 아이고.